마태복음 23장 5절. πάντα δὲ τὰ ἔργα αὐτῶν ποιοῦσιν πρὸς τὸ θεαθῆναι τοῖς ἀνθρώποις, πλατύνουσιν γὰρ τὰ φυλακτήρια αὐτῶν καὶ μεγαλύνουσιν τὰ κράσπεδα. 그리고 그들의 모든 일은 그들이 한다. 보여지기 위하여 모든 일들을 한다. 사람들에게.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경문을 넓히고 그리고 옷수를 크게 만든다. 계속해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모든 일들을 그들이 한다. 그런데 그 목적은 pros 다음에 부정사가 나오게 되면 그것은 목적을 나타냅니다. In order that. 그리고 부정사의 경우는 관사를 취할 때 중성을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θεαθήναι는 θεάομαι의 부정과거 수동태 부정사입니다. θεάομαι는 어떠한 것을 자세히 본다라는 뜻입니다. 주목을 받는다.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기 위하여 자세히 보는 것을 받기 위하여 그들은 모든 것을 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경문을 넓힌다. 경문이라는 것은 가죽으로 된 상자인데 이 안에는 성경 구절을 넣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것들은 기도를 할 때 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옷수를 크게 만들기 때문이다. 옷술은 민수기서 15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37절부터 40절 이 부분에 보면 옷술을 만들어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마음을 더 향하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옷술을 크게 만들고 경문을 또한 넓히고 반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